조용한 거 세상 조용하니 좋구만. 이런 과일이 아주 오늘 아침에 키위 하나 주스 먹었다. 다니면서 하여튼 어쨌든 주스 먹어야지. 살아있다는 거는 eat 먹는 거예요. 먹방 아니겠어요? 그래서 먹어야 되거든. 먹는 수면, 수면욕, 식욕, 성욕. 식욕이 우선은 최우선은 식욕. 우리 잠도 안 잔다. 살 수 없잖아. 잠을 자게 해놨어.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잠을 못 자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지. 트러블이 있는 거예요. 트러블 메이커야. 그러니까 일단은 잠을 잘 자고 잘 먹고 잘 놀고, 잘 먹으면 잘 놀겠지. 노는다는 것은 곧 어른이 돼서는 일이야. 일이고 일이 있어야 되고 또 잘 자야 돼. 잘 자야 되고. 근데 솔직히 톡 까놓고 얘기해서 참 안 되는 걸 억지로 막 이제 나이를 먹으면 나이에 맞게 살아야 된다. 나이에 맞게. 그래 어쩌다 몰라 그래가지고 이제 공동체가 돼버리는 거예요. 어쩌기나 저쩌기나. 아유, 하여튼 우리가 선을 넘지 말고 적정선에서 잘 해야 된다. 의 없는 의, 의 상실, 의감 상실 뭐 이런 거 말하지만 이제 나이 먹으면 한 끼 챙겨 먹는 것도 일이요. 아이 누가 다 챙겨줘야지. 청소도 다 해주고 뭐 이런 뭐 이게 뭐야 이거는 우리가 그게 안 돼 있더라는 거지. 짜증나네. <laughs> 내가 하면 되지. 이제 그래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눈 뜨면 차곡차곡 성질이 급해갖고 <laughs> 경상도 아이가 우리가 경상도 아닙니까? 아, 경상도 사람들 성질 급하대. 충청도 느리다고 소문났죠. 경상도는 성질 급하다고 소문난 거예요. 전라도는 니뽕 나뽕 날라리뽕. 이전에 전라도는 한도 많고 원도 많고 이래갖고 노는 걸 한풀이 원풀이 뜻풀이 손풀이 속풀이 이런 거 노는. 그래서 조금 예술인 쪽으로다가 예, 멋이. 근데 보니까 선교지, 최초 선교지가 전라도 쪽이요. 내가 알고 봤더니 조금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알고 보면 정말로 사람이라는 거는 사람 나름이고 정으로 사는 거, 정으로. 사랑 곧 정이야. 우리가 이게 정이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나마 잘 굴러가는 거야.
정 없는 사람들은 정말로 대략 난감이야. 정이 없어. 정이 안 들어. 내가 정이 없나? 근데 살다 보면 막 뾰족뾰족 돌이 그냥 세파에 동글동글 이쁘게 잡고 그 식이 해야 되는데 이쁘게 이쁘죠, 사랑스럽죠, 귀엽죠. 땡글땡글 이쁜 돌이 되는 거야. 누가 봐도 이쁜 거야. 그래서 그렇게 돼야 되는데 아주 뾰족뾰족. 그거를 우리가 연단이라고 그러는 저 교회에서는 연단 공부 훈련을 시켜요. 그래가지고 우리 속에 있는 쓴뿌리 댕뿌리 이런 거 다 쓴뿌리가 있어. 장미의 가시처럼. 장미의 가시로 남았어. 날 아프게 지켜보니. 그런 인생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참 사람은 잘 만나야 되겠다. 좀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면 안 되겠구나. 그렇지만 사람 다 커서 거기에 먹고 사는 건 문제거든. 근데 너무 정말 선이 분명해 이제는. 야, 근처도 가지 말아야 되겠다. 꼭 만날 사람은 근데 만난다고 왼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그러는데 잘 만나야 되겠다. 왼수 덩어리를 만나면 골치 아픈 거예요. 우리가 이제 우리 인생길 my way 아니야. 프리 킹덤이라. 내 코가 석자인데 다들 그렇잖아 우선은. 그러니까 파트너도 잘 만나야 돼. 동역자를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